예, 오늘 본문 우리 요한이서 우리 십이 절부터 우리 십삼 절 말씀 중심으로 삼중 기쁨의 기쁨을 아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예, 삼중 기쁨을 아십니까? 어, 저는 그 이렇게 그동안 뭐 저희 교단의 신문에서 이렇게 뭐 기사가 나가고 네이버 치면 제 기사가 엄청 많습니다. 왜냐하면 교육부장을 오래 하다 보니까 그럼 사진을 많이 찍거든요. 그럼 뭐 요즘에는 뭐 치즈라고 하기도 하고 뭐 김치라고도 하고 이러면서 이제 웃는 그런 얼굴, 어, 우리 기쁨을 이렇게, 어, 기쁜 표정을 짓는 것을 이렇게 다들 보고 싶어 하죠. 근데 가장 그, 어, 기쁜, 어, 기쁨은 바로 영혼에서 우러나오는 기쁨입니다. 그죠? 사실 목회자로서 제게 이제 또 기쁨이 있다면 전 앞에서 우리 성도님들 보잖아요. 우리 성도님들은 서로 이렇게 앞을 보기 때문에 서로 못 보거든요. 어, 예배 드리면서, 어, 이렇게 표정이, 표정이 어떻게 바뀌는지 어, 한번 이렇게 찍고 싶은, 들어올 때의 표정과 나갈 때 표정을 이렇게 비교해서 말이죠. 어떻게 다른가. 어, 그거를 이렇게 한번 보여주고 싶은. 왜냐하면 우리 예배 드리는 것은, 어, 영적인 그런 기쁨의 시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영혼의 기쁨이 우러납니다. 그래서 이제 예배 끝나고 갈 쯤 되면, 어, 얼굴 표정이 다르죠. 저는 우리 주변에서, 어, 뭐 교통승객이 말이죠. 여기 어느 교회 있습니까? 하면 어, 저기 <laughs> 어, 예람교회 있는데 그 교회 가보시라고. 왜냐하면 그분들이 예배 끝나고 이렇게 나오는 표정이 얼굴이 다 밝다고. 그죠? 사실 우리 이렇게 예수 믿고 나서 우리가 달라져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기쁨입니다. 특별히 제게는, 어, 주님 만나고 나서 찾아왔던 세 가지 축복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 기쁨이었죠. 내게 강 같은, 어, 기쁨, 평화, 이게 뭔지를 좀 알 것 같더라고요. 그 기쁨은 뭐 상황이 좋아져서 기쁜 게 아니고요. 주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고 하는 그 기쁨. 그죠?
사실 저는 시무룩하고 조금 염세주의적이고 기쁨을 몰랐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복음을 깨닫고 나서 그래서 내 속에 주님 주시는 그 기쁨이 얼마나 컸는지, 그죠? 저는 주님 때문에 머리가 좋아진 케이스입니다. 어떤 교수님은 제보고 천재라 그러거든요. 그죠? 천재라고. 천재가 제가 머리는 별로 좋은 게 아니고요. 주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니까 뭐 저도 모르는 그런 부분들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또 두 번째 제게 찾아온 것은 평화였습니다. 예배드리고 어, 저는 그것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아침 일찍 교회 와서 밤늦게까지 교회에서 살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걸 빼앗기고 싶지 않았거든요. 또 세 번째는 내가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하는 그것이 얼마나 좋은지, 또 뿐만 아니라 내가 사랑을 받아서 네 사랑을 나눠야 된다고 하는, 근데 이 세 가지가 어디 있습니까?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성령의 열매 가운데 있잖아요. 아, 그렇구나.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런 기쁨이었구나. 사랑이었구나. 평화였구나. 먼저 저는 이런 용어를 우리가 써봤는데요. 삼위일체의 기쁨을 아십니까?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도 기쁨의 표현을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는데요. 자, 먼저 우리 스바냐서 삼 장 십칠 절, 참 우리가 좋아하는 그런 은혜로운 말씀 아닙니까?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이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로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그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죠? 그가 너로 인해서, 그죠? 하나님이 우리로 인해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게 하신다. 그죠? 우리가 때때로 마음이 상하고 힘들 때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 참 좋겠습니다. 내가 너로 인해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게 한다. 근데 지금 오늘 본문에서 당시의 상황은 말이죠. 슬픈 상황입니다. 나라가 망하는 상황이거든요.
뭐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이렇게 겹쳐서 야, 이러다가 또 무슨 화를 당하지 않을까? 또 터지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어, 걱정거리가 어, 많은 그런 상황입니다. 상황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은 내가 너로 인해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인해서 기쁨 이기지 못하시는 그 말씀, 소설이 아니고 실제입니다. 자, 두 번째, 우리 예수님의 기쁨이 있죠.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어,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안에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주님은 제자들에게 말이죠. 또 우리에게 우리 주님이 가지셨던 그 기쁨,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그 기쁨을 우리에게 충만하게 임하기를 원하십니다. 기쁨이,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그죠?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 예수님은 말이죠. 우리를 향해서 기뻐하시고 또 우리 주님이 누리셨던 그 기쁨, 내 기쁨, 세상이 주는 기쁨이 아니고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충만하게 임하면 좋겠다. 그 다음에 우리 성령님의 주시는 기쁨이 나오죠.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육 절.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육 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데살로니가 교인들도 많은 환난 가운데서 말이죠. 막 그 어렵고 힘든 상황 때문에 슬픔과 좌절 때문에 말씀이 안 들어오는 그냥 그런 그렇게 되기 쉬운 상황 속에서도 어떤 기쁨요? 상황이 좋아지는 그런 기쁨일까요? 생각지 않은 돈이 생기는 기쁨일까요? 뭐 누가 잘 되는 그런 기쁨일까요? 물론 그것이 필요 없다는 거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은 한계가 있죠. 상황이 주어져야 되는, 주어져야 되니까요. 그러나 상황과 관계없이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이 있으면 어떤 환난도 이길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어, 깨닫게 되는 것은 환난은 말이죠. 뭐로 이겨야 되는가 하면 기쁨으로 이기셔야 돼요. 어렵고 힘든 일들이 우리 가정에 있습니까? 그것 때문에 좌절하고 낙심하고 어, 좀 무거운 분위기일 수 있거든요. 기쁨의 분위기를 만드셔야 돼요. 그죠?
어, 기쁨을, 기쁨의 분위기를 만들면 관계가 좋아지고요. 또 기뻐하면 모든 우리 뇌라든지 모든 기능들이 말이죠, 살아납니다. 그죠? 저는 우리 주님이 우리가 주시는 이 기쁨은 말이죠, 뭐 단지 우리의 영적인 뿐만 아니고 우리의 뇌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죠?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말이죠. 시험 때, 시험 볼 때 제가 그걸 경험합니다. 제가 못 본 것은 써내지 못하거든요. 그걸 한번 본 것은 말이죠, 사진 찍듯이 그대로 써내려갑니다. 그죠? 그건 제 머리가 아닙니다. 천재는 아니고요. 뭐 보통입니다, 저는. 그죠? 저는 시험 칠 때 너무 기쁘거든요. 그냥 사진 찍듯이 이렇게 다 써내려가면 말이죠, 제일 먼저 내고 나갑니다. 그 기쁨 아세요? 그죠? 빡빡하게 써놓고 말이죠. 그죠? 왜냐하면 저는 시험 보는 그 기간 말이죠, 기뻐하고 찬양하고 감사, 그냥 기쁨에, 왜냐하면 알거든요, 저는. 기뻐하면 생각이 잘 나고요. 기뻐하면 다른 분과의 관계도 좋아지고요. 그죠? 혹시 그런 경험 해보셨습니까? 아, 아저씨는 인상이 좋아서 좀 더, 더 드려야 되겠다고. 상대방의 마음이 움직이는 말이죠. 그죠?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니 기뻐하라. 지금 사도 바울이 지금 감옥에 있으면서 어, 감옥 밖에 있는 성도를 향해서 주시는 메시지 아닙니까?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우리 남은 우리 삶을 말이죠, 우리 가정에 우리 때문에 기쁨이 넘치는 그런 우리 가정으로 또 교회로 만들어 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들 간의 이 기쁨, 어, 이제 제가 또 삼중 기쁨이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어, 이 삼중 기쁨은 어떤 기쁨일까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어, 기뻐해도 삼중 기쁨을 누릴 수 있는 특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요한 일서 삼 절 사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 일서 삼 절 사 절. 이게 우리 목장 모임도 말이죠. 우리 교회 우리의 그 모임도 어, 이런 사귐을 가질 때에, 이런 교제를 할 때에 우리 삼중 기쁨을 누리게 되죠. 삼 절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그죠?
여기 삼중 기쁨이라고 한 것은 말이죠. 먼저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과 사귀어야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이루어질 때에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이 있습니다. 어, 교회 생활 하실 때 우리 그런 거 다 경험하지 않으십니까? 그죠? 믿음 생활 할 때에 참 주님 주시는 오이 기쁨, 그죠? 다른 그 어떤 것이 아니고, 어떤 때는 우리가 그냥 예배 시간에 박수 치면서 기뻐하면서 말이죠. 내가 지금 슬픈 일을 겪고 있고 내가 지금 힘든 상태에 내가 이렇게 기뻐해도 되나? 뭐 이런 생각이 들 만큼 말이죠. 어, 새로운 차원에 있는 우리 자신을 발견합니다. 그 되죠. 그죠? 그 얼마나 놀라운 일인데요. 왜냐하면 주님 주시는 기쁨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A 집사도 주님과 사귀어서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우리가 받아야 되고요. 그리고 B 집사도 주님과의 사귐을 통해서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주님과 지속적으로 교제하면서 주님 주시는 은혜 안에서의 기쁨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받아야 되고요. 그것을 주일날 목장 모임을 통해서 그걸 나누는 거예요. 그러면 기쁨이 충만하죠. 어. 저는 그래서 삼중 기쁨이라고 표현합니다. 어. 세상 어디에서도 뭐 이렇게 모임에서도 누릴 수 없는 주님이 함께하는 기쁨이죠. 저는 이제 우리 선교 여행을 이제 떠나면 참 이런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 선교 여행을 떠나면 선교 이제는 우리 선교사님들 또 교인들 위로하고 격려하고 예배드리잖아요. 그죠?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쁨이 있거든요. 또 이렇게 주변에 어려운 분들 우리가 선물을 준비해서 나누는 기쁨이 있죠. 또 그분들이 그걸 받고 그렇게 좋아하고 고마워하는 그런 기쁨이 있죠. 그죠? 참 우리는 그저 내가 성공해서 그때 누리는 어떤 기쁨으로 끝날 뻔인데 했는데, 그죠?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쁨 이기지 못하게 하시고, 또 우리가 주님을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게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이 똑같은 건데 미안할 정도로 기뻐하고 좋아하는 모습들 너무 감사하다고. 그래서 꽉 채워지는, 다른 여행들은 갈 때는 기분이 좋은데 돌아올 때는 마음이 허전하잖아요. 근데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기쁨은 마음이 꽉 찹니다. 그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의 삶은 텅 빈 게 아니라 꽉 찹니다. 그죠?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 삼중 기쁨. 자, 사도 요한의 기쁨은 어떤 기쁨이었을까요? 우리 다시 본문으로 돌아갑니다. 요한이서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 사도 요한이 이제 당시 성도들에게 말이죠. 이제 요한 이서 편지를 이렇게 쓰는데 당시에 그 파피루스라고 갈대로 만든, 갈대 풀로 만든 종이가 있었거든요. 그 종이로 쓰는 분량이 어, 요한 이서하고 요한 삼서를 이렇게 단숨에 써내려가면 꽉 차버립니다. 그죠? 참 그 사도 요한이 성도들에게 쓸 것이 참 많은데 어, 뭐 이런 이야기도 쓰고 싶고 저런 이야기도 쓰고 싶은데 사도 요한은 뭐라 이야기합니까? 내가 직접 가서 대면해서 그런 것을 나누고 싶다. 뭐 그런 것이죠. 왜 그런가 하면 어, 같이 만나서 그 나눌 때에 나누다 보면 기쁨이 충만해진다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 놀라운 비밀을 발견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모임은 말이죠. 그곳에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넘칩니다. 그 차이를 발견하셨나요? 아마 세상 사람들하고 서로 만나서 교제하면서 그런 기쁨을 누려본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 믿음의 사람들 물론 다는 아니겠죠. 어떤 때는 좀 불편하고 힘든, 힘들게 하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나 정말 진심으로 사랑하고 아끼고 말하지 않아도 그 마음을 다 헤아려서 말이죠. 참 주님 안에서 하나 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죠? 그분들과의 만남에서 이렇게 시간을 가지면 기쁨이 충만하단 말이죠. 참 이런 점에서 우리가 비대면 예배 드릴 때 말이죠. 참 우리가 많은 걸 잃어버렸습니다. 저는 지금도 코로나로 인해서 교인들 반이 천 명 되는 교회, 교회가 오백 명밖에 안 나옵니다. 그죠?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가 보통인 것 같고요. 참 대면에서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뭘 좋아해야 되는가 말이죠. 믿음의 사람들 만나는 것을 좋아해야 돼요. 혼자 있는 걸 좋아하시면 큰일 납니다. 그죠?
<laughs> 그죠? 어. 벌써 혼자 이렇게 있으려고 하는 그 마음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절대 혼자 있기를 좋아하면 안 돼요. 우리가 바빠서 또 그럴 수 있지만 같이 있는 게 너무 좋고, 그죠? 왜냐하면 우리 안에 주님의 형상이 있고 주님 주신 은혜가 있고 은사가 있지 않습니까? 각 사람을 통해서 우리는 그분을 통해서 주님의 놀라운 은혜의 모습들을 우리가 발견하고 배우지 않습니까? 아, 주님께서는 이분을 통해서 이런 부분을 보여주시는구나. 내게 없는 이런 부분을 보여주시구나. 그래서 만물을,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은혜를 우리는 만남을 통해서 우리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 소중하고 다 필요하죠. 그래서 우리는 이 함께 모여서 만나서 누리는 기쁨 빼앗기지 마십시오. 우리가 주일날 그분이 은혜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어떻게 아는지 아십니까? 은혜 받으면요, 머무르고 싶습니다. 은혜 못 받으면요, 빨리 집에 가고 싶습니다. 은혜 받았으면 말이에요, 그거를 나누고 싶거든요. 우리 음악회 같은 데 가면 무슨 여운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 감동받은 그 여운들이, 그죠? 물론 차원은 다르지만 그냥 밤새도록 같이 있고 싶고 말하고 싶고 나누고 싶고, 그죠? 그게 정상이거든요. 이전에 제가 중고등부 때 신앙생활 할 때 참 그때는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점점 어리 바쁘고 힘들고 그러면서 우리가 이 기쁨, 믿음의 사람들끼리 모여서 이렇게 나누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놀라운지, 그죠? 바로 이 부분들을 우리가 다시 회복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고요. 내 기쁨을 충만하게 함이라. 목회자는 성도를 바라볼 때 기쁘거든요. 어. 목회자가 이제 주일날 어떤 일로 어떤 분이 못 오신다는 전화를 받거나 들으면 참 속이 상해요. 한 주 기다려야 되는데 그러면 보름 가잖아요. 뭐 저는 다른 것보다 아, 믿음의 성도들을 한 번 더 보고 예배드리고 같이 이렇게 하는 게 참 행복인데 그게 안 될 때 속상하거든요. 그게 뭔지 정말 믿음의 사람들끼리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 경험하고 우리 기쁨도 같이 하고 슬픔도 같이 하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연결되어 있는, 어, 그래서 늘 안부도 묻고 왜 안 보이냐고 무슨 일이 있냐고, 그죠? 관심을 갖는 그런 우리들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아, 저는 이제 이 조이라는 기쁨이라는 이 단어를 어, 어, 이렇게 해석하는 어, 그것도 보고 참 공감이 갔습니다.
어, 저희 교회 지금 나오지 못하시지만은 이전에 이제 조도용 집사님, 어, 그리고 아내 되시는 분이 이제 성이 이시거든요. 이정호 집사님이셨는데 앞에 성을 이렇게 어, 따면 어떻게 됩니까? 조이가 되는 거죠. 어, 그 아내 되시는 분이 중풍이 와서 어, 바깥 출입을 참 못하시는 분이셨습니다. 제가 그 가정에 심방 가서 제가 이런 어, 말씀 드렸죠. 우리 두 분이 성이 한 분은 조씨고 한 분은 이신데 조인데, 조이는 영어로 기쁨입니다. 어, 기쁨을 회복하면 아마 우리 아내 되시는 분이 교회에 나오실 수 있을 겁니다. 한 번도 나와본 본 적이 없거든요. 바깥을 나간다는 것은 뭐 기적이 가까웠죠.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진짜 나오셨을까요? 음, 나오셨죠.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늘 계속 이렇게 주어지면서 힘을 얻는, 물론 계속 나오시지는 못하셨습니다. 그죠? 두 분 얼굴 볼 때 화가 나고 올 때마다 그렇게 외치라 그랬죠. 목사님이 조이라고 했는데, 기뻐하라고 했는데, 이 조이의 뜻이 뭘까요? 삶의 우선순위인데 먼저는 J입니다. Jesus죠. 항상 우리 예수님 먼저. 그 다음에는요, 아들, 이제 다른 사람 배려할 줄 알고. Y는요, you입니다. 그리고 당신. 그죠? 그럴 때 참된 기쁨이 우리에게 넘치는 줄 믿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어, 정말 우리에게 어, 필요한 부분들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 신자들 간에 서로 대면하면, 만나면 어, 기쁨이 넘친다고 하는, 어, 이게 뭘까? 그죠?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회복하는 그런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절대 불편한 관계 만들지 마시고, 아, 이렇게 오면 너무 기쁘고 또 감사하고 너무 좋은, 그죠? 물론 뭐 저에게도 어떤 그 기준이 있어서 뭐 마음에 안 들고 이런 게 왜 없겠습니까? 그죠? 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아이가 가진, 그 성도님이 가진 그 좋은 부분들, 저는 항상 그렇게 바라보려고 결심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전에 제가 교회 다니면서 마음에 안 드는 것을 고르기 시작하니까 말이죠. 끝이 없는 거죠. 목회자도 마음에 안 들고, 장로님들 기도하는 것도 마음에 안 들고, 뭐 이것도 마음에 안 들고 저것도 마음에 안 들고, 차라리 교회 안 나가는 게 낫겠다. 그죠? 근데 안 나가보니까 어떻습니까? 낫습니까? 뭔가 허전하고 또 이건 아니다 싶다 말이죠. 그럼 나 교회 생활 어떻게 되지? 그러면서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교회 나오는 모든 분들, 내 마음에 안 드는 모든 분들, 그죠? 귀하다고 바라보자. 아, 아무개 집사님 정말 귀해요. 아무개 권사님, 아무개 장로님 정말 귀해요. 그죠? 와, 정말 귀하다, 귀하다. 그런 마음으로 바라보면 그게 전달 안 될까요? 못마땅하면 그게 말은 안 해도 우린 잘 압니다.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다 알거든요. 오늘 어떤 분이 이렇게 제게 전화를 주셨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맞장구 쳐주고 그냥 들어만 줬죠. 근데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형, 고맙습니다. 남들은 다 쓸데없는 말이라고 그냥 무시하고 안 들어줬는데 제가 오늘 또 깨달았습니다. 필요한 말만 저는 쓸데없는 말을 듣는 걸 되게 힘들어했거든요. 시간을 낭비하는 것 같아서. 야, 그런데 누군가는 말이 안 되더라도 뭔가 말을 하고 싶어하는 그것을 누군가 들어줘야 되는구나. 그죠? 어, 너무 그걸 가렸구나. 그죠? 뭔가 우리가 뭐 이렇게 쓸데있고 쓸데없고 너무 거기에 그걸 너무 따져서 많은 걸 놓쳤구나. 본인들도 안다, 안단 말이죠. 목사님, 제가 쓸데없는 이야기했죠. 근데 그 들어주기 너무 고맙다는 거죠. 아, 이제 정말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말은 안 되지만 누군가에게 뭔가 하고 싶을 때 들어주는 사람 되자. 그죠? 그래서 기뻐할 수 있다면, 그죠? 우리 주님이 그렇게 해주지 않았습니까? 그죠? 우리가 주님 앞에서 기도하고 모든 것들이 주님 보시는 얼마나 쓸데없는 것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죠? 이제 말씀 뵙겠습니다. 우리 삼중 기쁨을 누리시면 좋겠습니다. 삼위일체의 기쁨, 그죠? 또 하나님과 우리의 사귐 속에서 우리가 누리는 기쁨, 우리 목장에서, 우리 교회에서 그 기쁨이 있어야 돼요. 괜히 세상에서 말이죠, 가정에서 뭐가 문제 생긴 것 같다 교회에서 풀려고 하지 마시고요. 어디서 받아서 어디서 푼다고.
주님 주신 기쁨을 같이 나누는, 그래서 삼중 기쁨이 충만해서 우리로 인해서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합니다. 만나면 그냥 주시는 그 기쁨 때문에 우리 목장에서 기쁨의 소리들이 많이 퍼지면 좋겠습니다. 많이 웃으시고 많이 기뻐하시고 그래서 힘을 얻으시고 또 세상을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